제주에 와서 이런 발표를 하게 되어 대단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신 교수님께 감사드리고, 제가 20분 시간을 드리기 위해서 이 시간을 지금 쪼라락하게 해놨습니다. 20분 안에 마치겠습니다. 오늘 이 제목은 아래아라고 했지만 그 앞에 최홍식 선생님께서 발표하셨던 그런 진짜 아래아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고 외국어 표기에서 아래아가 쓰이고 있다는 내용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내용을 보시면 이해를 하실 텐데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맞아?
됐어요. 예. 예, 시간이 없어서 이건 간단히 넘어가겠습니다. 혹시 저기 이제 한국어를, 한국어가 아니고 한글은 한국어를 적습니다만은 외국어를 한글로 적은 사례들이 있는데, 우리 역사에 보면은 유구어, 오키나와죠. 오키나와 말을 그 한글로 적은 사례가 있고, 또 18세기에는 저 북쪽에 가서 만주 사람들을 만나서 또 만주말을 한글로 적은 그런 예들이 있습니다. 그 이외에 오늘 소개해드릴 자료는 포르투갈어나 유구어, 여성어 등을 표기한 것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유구어나 여성어에 아래아 표기가 들어있습니다. 그건 꽤, 꽤 귀한 자료인데요. 이건 아마 다 아실 것 같아서 그냥 제목만 소개하고 넘어가면은 1801년에 대정현에 그 큰 배가 도착해가지고 5명을 내려줬는데, 그 5명이 물을 길러 가다가 간 사이에 뭔가 아마 그 우리 조선의 관원들한테 뭐 이렇게 붙잡혔거나 뭐 무슨 일이 있어가지고 그 5사람을 태우지 않고 가버렸습니다. 큰 배가. 그래서 그 사람들을 어떻게 처리할 것이냐 하는 건데, 제주에 계신 분들은 다 저건 아시는 내용들이죠. 1801년에 제주 대정에 도착했던 그리고 남겨두고 간 5명에 관한 이야기인데, 이제 그 사람들이 도대체 어디에서 왔는지, 이제 중국 중심의 사고 방식을 가지고 있다가 중국에서 아닌 다른 데서 온 사람들을 만나니까 조정에까지 알려져 가지고 이분들을 어떻게 처리하느냐. 그때는 해결 방법이 무조건 저기 북경에다 보내는 겁니다. 북경에 보내서 황제가 처리하게 하는 그 처분을 받아가지고 이제 하는 건데, 그래서 그 제주에 1801년에 온 적이 있고요. 근데 이제 그 사람들이 하는 말은 막 뭔가 뭐 이렇게 제잘거린다 그러고, 그 다음에 글자를 썼는데 보니까 그건 뭐 꼬부랑 글자라서 도저히 알 수가 없다. 조선왕조실록에 나와 있는 기록입니다. 그래서 북경에 보내기로 한다 하는 내용이고요. 그 사람들이 북경에 갔더니 어쨌든 이 사람들 고향을 알아가지고 돌려보내라 하는 황제의 그 하교가 있어가지고 또 조선으로 돌아옵니다. 돌아와서 또 육지에서도 안 받아주고 해가지고 역시 원래 처음 도착했던 데 보내라 해가지고 제주에 와 있죠. 제주에 와 있을 때 정동유라는 분이 그 언문지를 쓴 그 유희의 스승입니다. 이분이 이 사람들의 말을 직접 듣고 기록을 했는지 아니면 또 다른 관리가 기록해 놓은 걸 옮겨놨는지 그렇게 옮겨놓은 내용이 있는데, 이제 그게 이게 도대체 어떤 언어냐 하는 거를 그 당시도 몰랐던 겁니다. 근데 그 5명 중에 3명은 백인이었고 2사람은 흑인이었다 하는 것이고, 이 기록해 놓은 것이 그냥 마카오, 마카오란 말은 계속합니다. 말이 안 통하기 때문에 마카오, 마카오. 그 당시에는 마카오가 뭔지도 몰랐죠. 나중에 알고 보니까 마카오예요. 그러면 포르투갈 사람이 아니겠는가, 포르투갈 쪽이 아니겠는가 하는 그런 내용의 것인데, 그 사람들의 언어를 조사를 해서 적어 놓은 기록입니다. 한글로 되어 있죠. 근데 저도 이거 보면서 이제 좀 분석하려고 노력했는데, 한 반 정도는 포르투갈어로 되는데 또 나머지는 또 잘 안 됩니다. 근데 이번에 이 발표를 위해서 다시 자료를 들여다보니까 아래아가 한 번도 안 쓰였어요, 저기는. 그래서 저거는 한국어를 적은 게 아니고 포르투갈어를 적은 거기 때문에 아래아가 없을 수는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긴 했죠. 근데 그거 말고 최근에 알려진 또 재밌는 것이 문순덕이라는 분이 역시 1801년에 저분은 저 우이도에 살고 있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목포에서 우이도 거쳐서 흑산도로 가는데 우이도에서 홍어 장수를 하는 분인데, 이분이 그 홍어를 가지고 사러 갔다가 풍랑을 만나가지고 풍랑을 만나가지고 오키나와 쪽으로 갔다가 필리핀 쪽으로 왔다가, 그래서 이 정부 단체나 이런 데서 알 수 있는 게 아니라서 이 사람은 여기서 완전 고립이 돼 버렸습니다. 고립이 돼 가지고 장사를 해가지고 이제 실을 삼는다거나 이게 끈을 맨다거나 이런 장사를 해가지고 배편을 마련해서 중국으로, 일단 아는 나라가 중국밖에 없으니까 중국으로 들어가는데, 중국 들어가는 도중에 또 마카오를 거쳐가지고 그다음 중국에서 육로로 해로로 이렇게 해가지고 북경에 와 있다가 그다음에 조선 사신을 만나가지고 심양으로 갔다가 조선으로 돌아온 게 3년 만에 돌아왔습니다. 이런 내용들 잘 알려져 있습니다만은, 그래서 이 사람이 기록해 놓은 것이 본인이 직접 기록한 것이 아니고 그 정약전, 정약용의 동생이 있죠. 그 유배와 있던 정약전이 기록을 했습니다. 기록을 했는데 지금 알고 봤더니 이렇게 그 유구어, 역시 오키나와 말, 그 다음에 여송어, 이거 여송연이라고 하면 잘 아시겠습니다. 루손 섬에서 사용되는 그 필리핀어가 아니고 스페인어 계통의 단어입니다. 왜냐하면 필리핀이 스페인의 식민지였기 때문에. 그 다음에 민남어는 중국 남쪽 언어, 112단어가 기록이 되어 있는데, 여기 보면은 아래아가 쓰여가지고, 그러니까 이 유구어인데 자다라는 뜻이 뭐냐 했더니 아마 이네치라고 했겠죠. 이게 메니치라고 했고, 다 전혀 다른 거지만 아래아를 써서 적을 만큼 어떤 음성 특징이 분명했던 거죠. 그리고 아래아는 이제 19세기 초기이기 때문에 아마 남쪽 방언에는 아래아가 좀 남아 있었을 겁니다. 중부 지역은 18세기 말이 지나면서 아래아가 거의 아하고 가까워집니다. 그래서 그 아래아에 대한 역사도 아직 분명히 밝혀져 있지는 않은데, 그런 그 아래아 표기가 있다는 거를 보여드리고, 여송어인데 당연히 이제 그 스페인 말이기 때문에 필리핀이라는 이름도 그 스페인의 그 왕인 필립 왕 이름을 따가지고 필리핀이 됐다고 그래요. 그런 건데 역시 아래아를 사용한 것 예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저렇게 있고, 그다음에 알만한 단어는 이제 담배를 가지고 타바키라고 했습니다. 타바키, 타바코니까. 그래서 우리나라의 담배는 아마 말 자체도 대개 지금까지는 북쪽에 그 일본에서 우리나라로 들어와서 청나라로 이렇게 전해지고, 그다음에 단어도 일본 쪽에서 들어와서 된 걸로 아는데 남쪽에서 들어왔을 가능성도 있다. 두 쪽에 길이 다 있었던 거죠. 근데 <clears throat> 이런 그 여성어가 기록이 돼 있고, 이제 외국어 표기로 넘어가자면은 오늘 제가 주제를 받을 때 가능하면은 뭐 한글의 세계화랄까 이런 관련해서 얘기를 해달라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 한글 기반 외국어 표기, 저는 이제 한글 세계화 이런 용어는 안 씁니다. 좀 다분히 그 문화 침투적인 그런 느낌이 드는 용어여서 한글 기반 외국어 표기, 한글로 외국어를 표기한다 하는 그런 말을 쓰고 있어요. 근데 한국 사람들은 지금 마음속에 굉장히 그 부풀어 있죠. 한류를 맞이해서 한글로 전 세계 언어를 다 적자, 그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는데, 그런 생각을 하게 된 가장 기본적인 것이 훈민정음 해례본에 정인지 선생이 이 글자로는 바람소리, 학의 울음, 달개소리, 개 짖는 소리일지라도 모두 적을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저 정도 적을 수 있는 것 같으면은 뭐 세계 어떤 언어인들 못 적겠느냐 하는 거예요. 실제로 대부분 다 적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조금 이제 지금 현재 우리 상식하고는 조금 달라져야 되는 면이 있죠. 자, 그래서 이 한국 사람들 또 용감하고 뭐 저돌적으로 생각나면 하기 때문에 그 외국어를 적은 사례들이 여기 보면 뭐 이름 불러보겠습니다. 라후어, 제빵어, 바자어, 지아지아어, 아이마라어, 중국어, 미얀마어, 나나이어, 치템보. 이 치템보는 이제 피그미족의 언어, 아프리카죠. 이런 언어들을 다들 적으려고 시도를 하고 그 문헌으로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한글학회에 있으면서 또 그 이전에 한글누리연구소라는 그 연구소에 현재도 소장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거기서는 그 외국, 지금까지는 이 외국어를 적기 위해서는 외국에 나가서 그 사람들하고 이제 어느 정도 말을 맞춰서 합의를 하고 우리 한글로 자신들의 언어를 적겠다라는 그런 얘기가 되고 난 다음에 그러면 어떻게 적으십시오 하고 이렇게 한글을 주는 그런 방식이죠. 그런 방식으로 했는데, 요즘은 이제 시대가 바뀌어가지고 전 세계가 뭐 유튜브나 이런 것으로 다 뭐 인스타나 뭐 이런 걸로 하기 때문에 그런 걸 이용해 가지고 지금 한류가 전 세계에 널리 퍼져 있으니까 한글로 자기 언어를 적게 하면 어떨까. 그래서 자신이 스스로 적어가지고 응모를 해서 여기다가 자기 작품을 내는 거죠. 유튜브로 내면은 그 심사를 해서 상을 주는 그런 식으로 한번 해보자라고 해서 한글 페스타라는 거를 했습니다.
근데 여기 연구 내용이 기존의 한글 기반 외국어 표기법 연구, 아마 언어 전체를 조사한 걸 다 모아보니까 60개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이제 가서 이제 한번 시도해 본 것까지 다 포함해서, 그래서 그런 거를 한번 쭉 정리를 하는 작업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 외국인이 자기 언어를 표기해서 한글로 얼마나 자기 언어를 잘 적을 수 있는가를 스스로 해보게 하는 그런 거를 했고요. 그 다음에는 한글 기반 외국어 표기를 위한 자체 연구 및 공동연구. 이거는 이게 이제 자기 마음대로 적으면 됩니다. 자기 언어를 적기 위해서. 근데 이 원리에 안 맞다거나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은 어떤 그 외국어를 적는 권장안, 이게 표준안이다라고 내놓을 수는 없겠죠. 상당히 사람마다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권장안을 주고 그 권장안을 쓰기도 하고 바꾸어 쓰기도 하고 하도록 그렇게 하려고. 근데 결국 전 세계 언어가 몇천 개입니까? 7,000개이기 때문에 뭐 다 할 수는 없는 것이고, 주로 이제 가까운 언어랄까, 일본어라든가 중국어랄까 그런 것도 적을 수 있고, 뭐 라오스어라든가 캄보디아어라든가 그런 이제 글자가 꼬불꼬불해서 우리가 잘 이해 못하는 거, 그런 것도 적을 수 있고 하는 그런 것으로 앞으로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중에 이제 해외 외국에다 공모를 하는 것이 세계인이 함께 쓰는 한글이라는 거, 한글을 세계인이 함께 쓴다. 한글 나눔이라는 용어를 제가 옛날부터 썼는데요. 그것의 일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언어를 한글로 써서 유튜브를 제작하는데 노래를 불러도 좋고, 이제 정해줍니다. 어떤 노래를 불러라. 그다음에 어떤 이야기를 해라. 그다음에 국가는 다들 부담 없이 부르는 거기 때문에 국가를 불러도 좋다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세종학당이나 한국문화원이나 이런 외국에 나가 있는 여러 기관들에게 부탁을 해가지고 공고를 했습니다. 여기 잘 안 보이시겠지만은 두드러진 점이 상금 소액이 62,000달러고 1등상은 안 마신데 1등을 10,000달러를 주기로 했습니다. 10,000달러면 한 1,200만 원 정도 되죠. 굉장히 큰 돈입니다. 외국의 좀 개발도상국 이런 나라에서는. 그래서 이제 올해가 2년 차인데요. 2년 차인데 한번 모아봤더니 작년보다는 수가 더 늘어났고, 그리고 한번 전 세계 어느 정도 분포를 보이는가를 지도를 그려봤습니다. 얼른 보시기 좋게. 근데 보시다시피 전 세계에서 다 왔습니다. 이제 한류가 좀 심한 나라들은 더 훨씬 더 많이 왔고, 그다음 이런 저기 우리가 이름도 모를 만한 그런 나라들인데, 전체 응모작이 240편이 왔고요. 그다음에 국가 수로는 48개 국가고, 근데 48개 국가라도 언어 수는 이제 그보다 적습니다. 왜냐하면은 뭐 스페인어만 하더라도 아르헨티나, 파라과이, 볼리비아 이런 다 나라에서 스페인어를 쓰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그 언어가 저기 나라마다 쓰는 게 이렇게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언어의 수는 41개였죠. 41개인데 그 한류가 어느 정도 유행하느냐를 대충 알 수 있는 것이 그 중에 그 아까 240개 중에 베트남어 하는 사람이 35명이 지원했고 아랍어, 인도네시아, 스페인어, 일본어, 튀르키예어, 중국어, 러시아어 등등 해가지고 나중에 한 언어만 있는 것은 뭐 타갈로그나 뭐 아마 이름 못 들어보신 그런 데도 어쨌든 이런 그 41개 언어를 사용하는 사람이 내 언어를 한글로 적었습니다라고 이제 우리한테 신청을 해온 거죠. 그래서 그 작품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시간이 뭐 한 4분 정도 남았는데요. 저거를 우선에 그 올해 1등 했던 타갈로그 저거 좀 눌러주시겠어요? 링크가 연결되어 있는지 모르겠네. 안 되죠? 안 되면은 거기 저 복사를 해가지고 그 부분 복사가 되나요? 복사를 해서 하나 정도는 보시고 끝내야 될 것 같은데 복사를 해서 구글에다가 집어넣으면 나올 거예요. 지금 페르시아 혹시 했어요? 페르시아 괜찮아요? 페르시아 하셨어요? 아, 저기는 안 나오네. 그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노래 귀여운 꼬마를 페르시아어로 번역해서 지금 여러분들에게 불러드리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 보여요.
نینی ناز ما به مزرعه رفت، خواست مرغو بگیره اما پرید و در رفت. همون لحظه یه روباه گرسنه اومد، مرغو گرفتش و دوید و در رفت. قرق قرق، مرغ با من داد می‌زد، قرق قرق، مرغ با من داد می‌زد. نینی ناز ما ایدا را که دید، به خنده گرفت و دورش در
네. 보여드리고 싶은 것이 아래 한자가 많이 적혀 있습니다. 아래 한자 점 두 개도 보셨죠? 야어도 보셨죠?
نینی ناز ما به مزرعه رفت، خواست خوکو بگیره اما دوید و در رفت.
아래아자 쓰라고 얘기 안 했거든요.
همون لحظه یه گرگ گرسنه اومد، خوکو گرفتش و دوید و در رفت.
네, 알아서 다 해왔습니다.
خوک خوک گرگ دندان خوک خوک گرگ دندان زد.
요 위에는 페르시아어로 적었고요. 여기 이제 한글로 적었고 한국어로 적었고 그렇게 3단으로 적도록 했습니다.
نیمی ما اینا رو کردی، به خنده گریه کنه خودت خندی.
제일 위에 있는 게 페르시아어요. 됐어요. 그 다음 타갈로그어만 좀 볼까요? 예. 타갈로그어도 아래아가 들어있는 걸로 제가 아는데, 타갈로그어는 필리핀에서 사용되는 필리핀 국민의 3분의 1이 쓰는 언어입니다.
Ang paglikha ni Zufagao ng unang tao. Jupagaoga 사람을 만든 이야기. Originally in Tagalog language, transcribed in Hunmin Jeongeum-based Hangul, translated to Korean. Sa hilaga ng Pilipinas, may mga kababayan tayo na Ifugao kung tawagin. May kwento naman sila kung paano nilikha ng isang Diyos na si Zufagao ang mga unang tao. Si Zufagao ang bathala ng mga Ifugao.
이중 모음에만 아래아를 쓴 것 같네요.
Malungkot si Zufagao sapagkat walang mga tao sa mundo. Isang araw, nagpunta siya sa bundok ng Fulaz upang lumikha ng tao. Lilikha ako ng tao para mangalaga sa kagandahan.
네, 됐습니다. 네, 저거 말고도 준비해온 것은 저희 아래아들이 많이 보이긴 하는데 아마 그 한글이 글자 7개밖에 없기 때문에, 6개밖에 없죠. 그 때문에 이제 IA까지 합치면 8개가 되고, 근데 아래아를 하나 더 넣으면은 표기가 훨씬 더 편해지는 겁니다. 외국어를 표기하기에. 그래서 그 아래아를 적극적으로 쓸 수밖에 없는 이유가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이제 이 사업은 계속해 나갈 거기 때문에 앞으로 한글을 얼마나 잘 이용해 가지고 전 세계를 적을지, 예, 그건 저희들도 참 궁금하고 기대하는 바입니다. 예, 이걸로 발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